NewGen.
샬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 가정예배로 함께하는 모든 미취학부 가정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일에 들었던 육과 바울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어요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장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나니아는 그곳을 떠나 사울이 있는 집으로 가서 사울에게 손을 얹고 말했습니다. 사울 형제여, 그대가 이리로 오는 길에 나타나셨던 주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그대의 시력을 다시 회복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벌써 올해가 다섯 달이 지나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일월 달보다 키도 쑥쑥 많이 자라고 있나요? 봄이 지나 이제 여름이 오고 있는 요즘 나무도 꽃들도 쑥쑥 자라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이는 변화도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도 있어요. 바로 우리 마음의 변화예요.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사울도 마음이 변화되는 경험을 했어요. 예수님을 만난 이후 변화되었어요. 사울은 변화를 경험하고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사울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괴롭히고 감옥에 가두기까지 했어요. 어느 날 사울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때 하늘에서 밝은 빛이 비추었어요. 사울은 땅에 엎드렸어요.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어요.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괴롭히느냐? 사울은 주님, 누구십니까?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나는 예수다. 일어나 다메섹으로 가거라. 사울은 일어나 가려고 했어요. 그러나 앞이 보이지 않았어요. 사람들의 도움으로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게 되었고 하나님은 그곳에 아나니아를 보내주셨어요. 아나니아가 손을 얹고 기도하자 사울이 다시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사울이 예수님을 사랑하도록 마음을 바꾸어 주셨어요. 사울은 이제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어디를 가든 누굴 만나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친구들, 사울이 정말 놀라운 일을 경험했지요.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 안에 놀랍고 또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어 가세요. 죄로 가득한 우리를 위해서 또 사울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의 변화를 시키고 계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더욱 사랑하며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하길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사울처럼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님을 전하는 귀한 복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부모님, 가스펠 프로젝트 교재로 가정에서 예배하며 활동해 주세요. 이번 주는 말씀 챌린지가 있습니다. 가정 예배 후 가족과 함께 말씀 챌린지를 진행해 주세요. 햇빛이 비치는 날 가족들과 함께 산책을 나가요. 밝은 빛을 본 사울이 어떤 느낌이었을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요. 산책하는 모습을 찍어 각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